할렐루야. 어떤 교회에 담임 목사님이 교회 청년들을 따라서 미얀마로 선교, 단기 선교를 떠났습니다. 이 목사님과 청년들은 네 대의 트럭에 서로 나눠 타고 험한 산길을 세 시간 넘게 그렇게 달려갔습니다. 푹푹 찌는 날씨에 그것도 트럭 짐칸에 쭈그리고 앉아서 그렇게 세 시간 넘게 비포장도로를 달릴 때에 목사님은 그곳에서 많은 고생을 하게 됩니다. 어찌나 덥던지 또 차를 탈 때 받아든 그 생수는 금세 다 마셔버리고 그래서 타는 목마름에 트럭을 휩싸는 먼지, 그 먼지 투성이에 세 시간 내내 덜컹거리는 그러한 아, 차 안, 그것도 트럭 뒷칸에 앉아서 뒤에, 뒤에 앉아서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면서 몸이 시퍼렇게 멍들어 어, 갔습니다. 시체말로 이 목사님은 참 죽을 맛이었다라는 거죠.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목사님 속으로 수도 없이 외쳤다고 합니다. 내가 다시는 단기 선교에 오는가 봐라. 그런데 이 목사님과 같은 트럭에 탄 청년들의 얼굴도 완전 죽을 상이었습니다. 서로 말만 안 했을 뿐이지 청년들의 얼굴은 후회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내가 하필 목사님과 함께 왜 이 조에 뽑혀가지고 목사님과 함께 이 트럭을 타고 가는가 후회가 막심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희한한 일이 생겼습니다. 세 번째 트럭에 탄 청년들의 얼굴은 쌩쌩하더라는 겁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피곤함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마치 푹 자고 일어난 사람들처럼 화색이 돌아요. 저 트럭에 탄 청년들은 왜 저렇게 쌩쌩하지? 목사님은 궁금해서 그 트럭에 가서 물어봤습니다. 야, 너희들은 안 피곤하냐? 입에 귀에 걸린 청년 자매들이 입을 모아서 말을 합니다. 목사님, 저희는 전혀 피곤하지 않아요. 왜 그런가 알아보니까 그 세 번째 트럭에 이 청년 자매들에게 인기 짱인 오빠가 타고 있었던 겁니다. 그 오빠는 키도 크고 유머 감각도 뛰어나고 잘생기기까지 했습니다. 신앙생활도 열심히 해서 누구라도 좋아할 만한 그런 청년이었지요. 이 오빠 때문에 그 험난한 여행도 전혀 힘들지 않았던 것입니다. 누구와 함께 가느냐가 즐겁고 행복한 길이 되기도 하고 짜증나고 힘든 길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옆에 계신 분들하고 이제 인사 한번 합시다. 얼굴 한번 보세요. 그대가 있어 행복합니다. 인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들 하셨습니까? 안녕들 하십니까? 요즘 안녕하지 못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사는 게 왜 이렇게 힘이 들까요? 솔직히 사는 게 쉽지만은 않지요. 공부하는 게 왜 이렇게 힘이 들까요? 나름 열심히 공부를 하고는 있는데 공부를 해도 여전히 끝이 없고 공부를 해도 실력이 별로 늘어나고 있지 않는 것 같고, 물론 어떤 친구는 너무 열심히 공부를 해서 공부할 게 더, 더 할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도 가끔 있습니다. 일하는 게 참 힘들죠. 왜 이렇게 일하는 게 힘들까요? 밤잠 설쳐가면서 정말 열심히 일을 하는데 아직 제자리 걸음입니다. 좋은 여자가 되고 좋은 남자가 되어죠. 칭찬받고 인정받고 살고 싶은데 참 힘든 일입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며 살아가고 좋은 자식으로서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며 살고 싶은 마음 간절한데 왜 그렇게 살아가는 것도 힘이 들까요? 교회에서 봉사하는 게 즐겁고 행복해야 하는데 왜 자꾸 부담스럽고 짜증이 나는 걸까요? 도대체 왜 이런 마음이 드는 걸까요? 바로 불이 없기 때문입니다. 불이 없으면 일하는 게 힘듭니다. 불이 없으면 공부하는 게 힘듭니다. 불이 없으면 예배 드리는 게 부담스럽고 짜증이 납니다. 하지만 불이 있으면 일하는 게 재미가 있습니다. 불이 있으면 공부하는 게 즐겁습니다. 불이 있으면 예배 드리는 것이 즐겁습니다. 불이 있으면 봉사하는 게 재미있습니다. 불이 있으면 고단하지 않습니다. 불이 있으면 하는 일이 쉬워집니다. 불이 있으면 지치지 않습니다. 불이 있으면 항상 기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가슴에는 이 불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하는 일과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정말 즐겁고 정말 재미있게 해주는 이 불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와 봉사가 즐겁고 기쁘게 드려질 수 있는 그런 불을 가지고 있습니까? 밤새 일을 해도 밤을 새워 공부를 해도 지치지 않게 해주는 그런 불이 우리의 가슴 속에 있습니까? 무슨 일을 만나든지 그 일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그러한 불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가슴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항상 기뻐하는 그런 불을 소유하고 계십니까? 이 불이 있다면 여러분 정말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앞서 말씀드린 대로 미얀마 단기 선교를 떠났던 청년 자매들에게 무엇이 불이었을까요? 바로 사랑이 그들에게는 불이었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불이 그들을 피곤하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열정이 고단함을 씻어 주었죠. 세 시간 넘게 비포장 도로를 그것도 트럭 짐칸에 타고 가는 힘든 여정임에도 웃을 수 있었던 것은 청년들 마음속에 사랑이라고 하는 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번 필리핀 선교를 위해서 사실 미얀마에 세 시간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동차로 일박 이일을 올라가고 또다시 자동차로 일박 이일을 거쳐서 내려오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곤하지 않고 고단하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남들은 뭐하러 그 먼 곳까지 가려고 하느냐라고 말하고 도대체 가까운 곳에서 해야 될 일이 많은데 그 오지로 찾아가는 이유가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해도 심지어는 필리핀에 나가서 선교한다고 하는 선교사님들조차도 가지 않는 먼 길이고 오지인데 그곳에 선교를 가는 이유가 과연 무엇 때문일까요? 저에게는, 제 가슴에는 바로 사명이라고 하는 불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명 때문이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전 세계를 쉬지 아니하고 선교하면서 그가 했던 일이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는 사역이었습니다. 그는 그 일을 함에 있어서 절대 지치지 않는 열정이 있었습니다. 그 복음에 대한 사명이 사도 바울을 지치지 않게 만든 것처럼 저 또한 복음에 대한 사명과 교회를 세워나가는 사명을 위해서 지치지 않게 하시는 주님의 불이 있습니다. 그런데 불이라고 다 같은 불은 아닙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흥분해서 나오는 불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 스스로 만들어낸 자기 열심도 아닙니다. 레위기 십 장에 보면 하나님이 주신 불이 아닌 다른 불로 하나님을 예배하다가 망한 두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레위기 십 장, 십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일 절에 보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하나님께서 그, 그 불은 하나님이 주신 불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자기 방법이고 하나님의 생각이 아닌 자기 생각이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자기 노력이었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아니라 자기 열심을 말하는 겁니다. 분위기에 도취된 흥분을 말하는 것이고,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않은 다른 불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사람을 죽이는 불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임한 불이 진짜 불이지, 하나님께서 주신 불이 아닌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흥분에서 나오는 자기의 노력으로 이루, 이루고자 하는 그 불은 결국 그 사람을 죽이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불은 사람을 살리는 불이고, 사람의 입장에서 나온 불은 사람을 죽이는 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불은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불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불은 쉽게 꺼지지, 꺼져버리는 자기의 열심이 아니라 결코 식지 않는 하나님의 열정입니다. 분위기 때문에 생긴 흥분, 자기 열정, 그건 금방 꺼져버립니다. 자아 도취에 의한 열심 역시 금방 식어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하늘로부터 내려온 불은 금방 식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불은 쉽게 꺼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이렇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러분, 여기에서 모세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이 무엇입니까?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사라지지 않는 것, 그것이 모세의 시선을 붙은 것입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나무가 타지 않습니다. 사라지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는 지난 사십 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불이 붙은 떨기나무를 자주 보았습니다. 모세에게 떨기나무에 불이 붙은 것은 신기한 일이 아니었어요. 자연 발화에 의해서 사막 곳곳에서 불 붙은 떨기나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본 불 붙은 떨기나무는 아무리 보고 있어도 그 떨기나무의 불이 꺼지지를 않는 겁니다. 그동안 지금까지 보아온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던 모든 불들은 그 떨기나무가 타버리면서 금방 꺼져버렸는데 이 불은 꺼지지를 않는 겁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나무에 불이 타지, 나무가 불에 타지도 않고 그 나무가 사라지지도 않는 겁니다. 그게 모세의 눈을 사로잡은 거예요. 모세는 너무 놀랐습니다. 그래서 그 큰 광경을 보려고 그 떨기나무 가까이로 나아간 거죠. 거기에서 모세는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불이 붙었다가 금방 꺼져버리는 떨기나무를 볼 때마다 모세는 늘 생각하기를 저게 바로 나의 모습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모세 나이 팔십 세 많이 늙었습니다. 게다가 살인자요, 게다가 도망자의 신세의 삶을 살아갑니다. 다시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에는 너무 늙은 나이였습니다. 불이 붙었다 금방 꺼지던 떨기나무를 볼 때마다 이게 바로 나의 모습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꺼지지 않습니다. 너무 신기한 광경을 모세가 보게 되어진 겁니다. 모세의 가슴이 그 광경을 보면서 다시 뜨거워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나도, 나도 저 떨기나무처럼 뜨거운 불꽃으로 살고 싶은데, 나도 꺼지지 않는 열정을 가지고 살고 싶은데, 늙은 나이에 내가 저렇게 뜨겁게 불타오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불타는 그 떨기나무를 바라보고 있을 때에, 그때에 그 떨기나무 곁으로 다가오는 모세를 보며 하나님이 찾아와서 그 모세를 만나 주셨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나고서야 모세가 드디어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후에 모세는 더 이상 팔십 세 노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난 후에 모세는 더 이상 살인자도 도망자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난 후에 모세는 꺼지지 않는 불꽃이 되었습니다. 밤을 새워 일하고 밤새 공부해도 지치지 않는 그런 열정을 갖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그런 열정을 가질 수 있을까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쁘고 즐겁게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일하면서 누가 좀 알아주지는 않나 이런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저 기쁘고 그저 즐거운 마음으로 봉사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요? 예배 시간에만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그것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열정의 사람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꺼지지 않는 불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모세가 어느 날 꺼지지 않는 불꽃을 보고 그의 인생이 바뀌어버린 것이 아닙니다. 어느 날 모세가 불이 붙었는데 사라지지 않는 나무를 보고 그의 인생이 바뀐 것이 아닙니다. 모세가 그의 인생이 바뀐 결정적인 것은 그 타지 않는 그 떨기나무, 꺼지지 않는 그 불꽃 속에 임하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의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뀐 것입니다. 모세의 인생을 바꾼 것은 꺼지지 않는 불꽃이 아니고 모세의 인생을 바꾼 것은 사라지지 않는 나무가 아니었습니다. 모세의 인생을 바꾼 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데 영적인 체험, 특별한 경험 그거 해야 합니다. 병이 낫고 방언이 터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환상, 환상 중에 하나님을 보는 등등의 신앙생활을 하는데 신비한 경험들 체험해야 됩니다. 그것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신비한 경험들, 그 영적인 체험들이 우리의 인격을 변화시키지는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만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집니다. 꺼지지 않는 불꽃은 모세의 시선을 사로잡기에는 충분했습니다. 모세의 관심을 끌기에는 충분했습니다. 꺼지지 않는 불꽃이 모세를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게 만든 것은 확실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꺼지지 않는 불꽃의 사명이고 그것까지가 꺼지지 않는 불꽃의 역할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오게 만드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준, 모세의 시선을 사로잡게 만들었던 것이 꺼지지 않는 불꽃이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영적인 체험, 특별한 경험을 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기까지가 그들의 역할이다라는 것입니다. 꺼지지 않는 불꽃의 역할이 바로 거기였습니다. 하지만 꺼지지 않는 불꽃의 역할 거기까지지만 꺼지지 않는 불꽃이 모세의 가슴속에 꺼지지 않는 열정을 불러일으킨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나이 팔십 세 모세의 가슴에 불꽃이 일어서 젊은이 못지않은, 아니 젊은이보다 더 열정적인 삶을 살게 되는 것은 모세가 꺼지지 않는 불꽃을 만났기 때문이 아니다. 모세가 꺼지지 않는 불꽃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불꽃이나 떨기나무 꺼지지 않는 불에 대한 이야기는 이 절과 삼 절에만 나옵니다. 절반 이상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육 절부터 잘 읽어보면 하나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은 꺼지지 않는 불꽃의 신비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계속적으로 강조하신 것은 모세가 어떤 사람인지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누구신가라는 거였습니다. 그 불꽃은 하나님께 나오지 않는 모세를 하나님께 나오도록 만드는 그런 수단에 불과했던 것이죠. 육 절에 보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소개합니다. 칠 절에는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이 고통받는 것을 똑똑히 보았다. 내가 내 백성이 고통 속에서 부르짖는 소리를 들었다. 내가 내 백성의 고통을 알고 있다라고 말하고, 팔 절에는 내가 내려와서 내 백성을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이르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구 절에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을 들었고 애굽 사람들의 학대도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십 절에는 내가 모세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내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이 절에는 내가 정녕 너와 함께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십사 절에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내가 모세를 불러 애굽에서 온갖 고난을 당하는 내 백성을 보내겠다라고 말합니다. 심부름 경험도 내가 누구인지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가 중요한 겁니다. 사람들은 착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가에 대해서 목을 메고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내가 능력 있는 사람이 되어야만 하나님의 일을 뭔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은 내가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어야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사람들은 내가 달란트가 있어야 봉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람들은 은사 받아야 하나님의 일을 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착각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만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셔서 하나님이 직접 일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능력이 없다고요? 나에게 달란트가 없고 나에게 은사가 없다고요? 나에게 가진 것이 없다고요? 하나님은 그런 것을 쓰는 분이 아닙니다. 망치가 없으면 돌멩이가 망치가 되어집니다. 낫이 없으면 손과 막대기가 낫이 되어지고, 삽이 없으면 깨진 바가지가 삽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망치의 능력도 낫의 기술도 삽의 힘도 없는 우리지만 그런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교회를 세워나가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아멘.
중요한 건 내가 아니라 주님이십니다.
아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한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 모세만큼 위대한 지도자가 또 어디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눈만 뜨면 원망하고 불평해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가나안 땅으로 인도합니다. 누가 모세를 이처럼 위대한 지도자 되게 만들었습니까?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만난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이처럼 열정이 회복되어지는 겁니다. 열정이 있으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거예요. 모세가 죽을 때 나이가 백이십 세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때 모세의 눈이 흐리지도 않았고 기력이 쇠하지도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죽을 때 나이가 백이십 세였는데 눈이 흐려지지도 않았고 기력이 쇠하지도 않았던 비결이 무엇이겠습니까? 모세가 호렙산에서 꺼지지 않는 불꽃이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만난 후로 줄곧 모세는 하나님 안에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꺼질 줄 모르는 열정, 식을 줄 모르는 열심, 시작과 끝이 한결같은 뜨거운 신앙의 비결은 바로 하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이 열정의 사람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이 열정이 식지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열정이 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나이나 환경은 탓하지 않습니다. 모세는 자기 힘과 자기 열정으로 살았던 팔십 년보다 하나님 만난 후에 산 사십 년이 훨씬 더 멋진 인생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지금까지 나의 힘, 나의 젊음, 나의 능력을 의지하고 살았던 그 시간보다 지금부터 하나님 안에서 훨씬 더 멋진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왜 자꾸 불평이 나올까요? 바로 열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왜 일하지 않고 자꾸만 게을러질까요? 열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시작은 좋은데 왜 끝은 시들해질까요? 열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왜 자꾸 나이와 환경을 탓하게 되는 걸까요? 왜 잘 안 되면 자꾸만 교회 탓, 목사 탓, 부모 탓, 운도 지지리도 없다고, 내 팔자는 왜 이 모양 이 꼴이라고 남의 탓을 하며 살아갈까요? 환경이나 팔자 때문이 아니라 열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팔십이 훌쩍 넘은 미국의 유명한 건축가 라이트 씨에게 기자가 묻습니다. 당신의 작품 중에서 가장 뛰어난 작품은 어느 것입니까? 그때 라이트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작품 중에서 가장 뛰어난 작품은 다음에 내가 그릴 작품이 가장 뛰어난 작품이 될 것입니다. 이 적극적인 태도, 그것은 일에 대한 그의 열정이었습니다. 어떤 성도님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심지어는 몸이 부서질 정도로 힘들고 아파도 새벽 기도에 빠지지 않고 수십 년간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삶을 살아갑니다. 끈질긴 기도, 그것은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있는 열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몸이 부서질 정도로 아프고 피곤해도 하나님 앞에 새벽을 쌓는 것입니다. 어느 성도님에게 왜 주일마다 일찍 오느냐고 물었더니 목사님, 주일 아침만 되면 일찍 눈이 떠지고 교회에 얼른 오고 싶어 죽겠어요. 교회를 향한 이 성도의 마음, 예배를 소중히 여기며 예배를 사모하는 이 성도의 마음, 교회 사랑에 대한 뜨거운 열정이 그 마음을 가지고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열정은 아름다운 겁니다. 열정은 삶을 긍정적으로 만들고요. 열정은 사람을 의욕적으로 만듭니다. 열정은 사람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이런 열정을 가진 자가 복 있는 사람입니다. 걷는 사람도 넘어질 때가 있고 뛰어가는 사람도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걷다가 넘어져도 뛰어가다가 넘어져도 넘어졌다고 낙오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넘어졌다고 실패자가 되는 거 아닙니다. 진정한 낙오자, 진정한 실패자는 넘어지는 걸 두려워해서 한자리에 가만히 앉아있는 사람이 낙오자요, 실패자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걸어가도 뛰어가다가 넘어져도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가끔 보면 열정을 잃은 교회가 있어요. 이런 교회는 전도하지 않습니다. 오는 사람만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열정을 소유한 교회는 전도 대상자를 적극적으로 찾아갑니다. 열정을 잃은 예배자는 감동도 없고 은혜도 없습니다. 그러나 열정이 있는 예배자는 가슴이 언제나 뜨겁습니다. 은혜를 사모합니다. 열정을 잃은 기도자는 기도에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열정이 있는 기도자는 기도응답의 역사, 병고침의 역사, 심령치유의 역사와 새로워지는 역사를 갈망합니다. 열정을 잃은 교회는 사랑이 메말라 있습니다. 그러나 열정이 가득한 교회는 사랑이 풍성합니다.
아멘.
열정이 있는 찬양자는 찬양이 형식적이고 무기력합니다. 그러나 열정이 있는 찬양자는 뜨거움과 감동, 치유가 나타납니다.
아멘.
열정을 잃은 성도는 왜 예배에 오는지를 모릅니다.
그러나 열정이 풍성한 성도는 기쁨으로 예배의 자리에 달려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열정적인 삶은 우리의 모든 영역에 이렇게 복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열정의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청소할 때도 열정적으로 해야 하고, 사랑할 때도 열정적으로 해야 합니다. 일할 때에도 열정적으로 해야 하고, 교회를 섬길 때에도 열정적으로 해야 하며, 하나님을 섬길 때에도 열정적으로 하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 되어집니다. 이 열정은 나에게서 흥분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 열정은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 안에서 주어지는 열정이고, 이 열정은 식지 않고 꺼지지 않는 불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만남으로 꺼지지 않는 불꽃으로 살아가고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